여섯 번. 오, 이거 재출시됐나봐요. 여러분, 저는 밥을 간단하게 먹고 정장을 대여하러 가고 있어요. 서울시 취업날개 정장 대여 서비스 받고 밥을 먹을 때 밥이 잘 안 먹히는 것 같거든요. 면접 생각만 하면 긴장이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 아, 생각보다 쉽지 않은 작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당장 화요일에 면접인 거는 아직 대비를 안 했단 말이죠. 하지만 이게 더 중요하니까 열두 시까지 다른 기업 면접 준비를 조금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두 개를 동시에 준비하는 건 진짜 쉬운 일이 아니고. 와, 진짜 대박. 너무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피곤해서 좀만 잤다가 이제 다섯 시에 모의 면접하는 거를 연습을 해볼게요. 일단 자겠습니다. 코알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화요일이랑 금요일이 면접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요일입니다. 근데 가장 가고 싶은 기업이 금요일이어서 지금 금요일 거를 계속 준비하다가 오늘부터 좀 본격적으로 화요일 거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요일 거에 비해서 많이 많이 미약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면접 사 일 전입니다. 월요일이고 금요일에 면접을 보고 오늘 자이님과 일 차 미팅을 하게 되는데요. 확실히 현직자분에게 직접 제 면접 피드백을 들을 수 있는 거니까 떨리네요. 많이 떨립니다. 화이팅! 안녕!
잠실 쪽에서 강남 쪽으로 갑니다. 왜냐면 오늘 금요일 면접 스터디가 있어요. 강남에서. 면접복을 빨리 벗어 던지고 평상복으로 갈아입겠습니다. 지금 스터디까지 삼십 분 남았는데 맥도날드에서 뭐라도 먹고 갈게요.
가을이 다 갔어요. 면접 준비하다 가을이 사라졌어.
스터디원은 네 명인데 세 분이서 오늘 모이기로 했습니다. 열두 시 사십 분. 여러분, 저는 오늘 첫 공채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처음 보면서 느꼈던 게 아무리 열심히 외워가도 현장에서 기억이 안 나는 것들이 있거든요. 훨씬 더 툭 치면 나올 정도로 암기를 잘 해가야겠다. 그리고 두괄식으로 간결하게 말하는 연습을 조금 많이 해야겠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강남으로 넘어가서 빠르게 옷 갈아입고 밥 먹고 스터디를 갔습니다. 금요일 네, 스터디 갔다 왔는데 스터디원분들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다 붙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면접을 준비하면서 되게 느꼈던 게 자꾸 꼭 붙어야 돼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 스스로를 많이 괴롭히게 되더라고요. 압박이 많이 심해져서 심리적 압박이. 그래서 막 잠도 잘 안 오고 이래가지고 그런 걸 멈추기로 했어요. 그냥 꼭 붙어야 된다 말고 준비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고 현장에서 최대한 역량을 발휘하고 오자를 목표로 삼아야지 결과에 막 목매달면 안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모의 면접을 보는 날입니다. 모의 면접 끝나고 바로 대외 활동을 가야 돼가지고 지금 준비를 좀 한 상태로 면접을 보려고 합니다. 마쳤습니다. 모의 면접 마쳤는데 제가 아직도 너무 많이 부족해가지고 그 제 빈 곳을 자이님께서 다 발굴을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열심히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요즘 말이 잘 안 나와요. 면접 준비를 하다 보니까 왜 말이 더 잘 안 나오죠? 아무튼 이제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고! 단풍 너무 예쁘다.
대한 언급 없고요.
우와, 너무 신기해.
이제 instagram에서는 이제 개인적으로 활동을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듣고 이제 면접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아, 예쁘다.
맛있어 보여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스벅에 와서 면접 복귀하고 나가 세 시에 친구를 만나기로 해서 가려고요. 아, 너무 졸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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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뭐야. 여러분, 저는 면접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면접 준비를 하면서 컨설팅을 받으면서 준비를 했잖아요. 그렇게 컨설팅을 받았던 이유는 사실 서류를 뚫고 인적성을 뚫고 진짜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실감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어진 기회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기업이기도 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후회 없이 면접 준비를 잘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자인님과 함께 면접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영상으로 다 담기긴 했겠지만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간략하게 소개드리자면, 우선 이제 전체적인 일정을 픽스를 하는데요. 언제 일 차, 이 차 모의 면접을 볼지 이런 것들을 정하고 자인님께서 면접 가이드북을 보내주세요. 여기에는 이제 면접에 대한 완전 기초적인 거, 복장, attitude부터 시작해서 기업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고 현직자 컨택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알짜배기 팁들이 다 담겨있는 가이드북을 전송을 주시면 그거를 빠르게 이제 훑어봅니다. 그 다음에 제 이력서랑 자소서를 전송드리고 자인님께서 이걸 기반으로 질문을 list up 해주세요. 뭐 회사 관련된 거, 직무 관련된 거, 자소서랑 이력서 관련된 거 이런 질문들을 list up 해주시면 제가 그 엑셀을 열심히 채웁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아요. 이 채운 거를 공유 드리면 자인님께서 피드백을 주시고 피드백 주신 걸 바탕으로 저는 또 내용을 수정하고 이런 식으로 일단 초기 작업을 마무리해놓고 일 차 모의 면접, 이 차 모의 면접 진행이 되는데 한 번 모의 면접을 진행할 때마다 십 분 동안 이제 면접을 진행하고 자인님께서 피드백을 주시고 그 다음에 또 면접 진행하고 피드백 주시고 모의 면접 일 회차에 두 번 면접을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총 면접 전까지 네 번의 모의 면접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스터디원들과 함께 모의 면접 한 거 포함하면 여섯 번 모의 면접을 봤어요. 그래서 이 컨설팅을 받으면서 되게 좋았던 게 일단 공채 면접은 처음이었잖아요. 대학에 와서 여덟 번이나 면접을 나름 많이 본 편에 속하지만 공채 면접은 또 처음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너무 막막했는데 정말 시간 낭비 없이 정확하게 제대로 준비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고, 또 자이님께서 현직자시다 보니까 현직자분들께서만 해주실 수 있는 예상 질문이라든지 아니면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게 분명히 있었어요. 특히 저는 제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던 질문이 모의 면접 때 나왔는데 그게 실제로 일 차 면접 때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때 자이님과 함께 대비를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면접 준비가 처음이라서 너무 막막하신 분들이나 너무 가고 싶은 회사가 있어서 제대로 준비해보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께 너무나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면접 준비가 회사랑 직무는 조금 바뀌어도 공통적으로 준비하는 요소들이 있잖아요. 뭐 인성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회사든 다 중복이 되니까 한 번 딥하게 준비를 해놓으면 향후에 다른 기업들 면접 준비를 할 때도 도움이 된다고 느꼈어요. 아무튼 이렇게 면접 컨설팅 후기를 풀어봤고요. 일단 지금 일 차 면접 본 것들 좀 붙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열심히 기도를 하면서 영상을 <laughs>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